오늘은
아, 있어요.
치트 파일 적용법, 콜오브미니좀비 치트 파일 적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네, 여기에 맨 처음에 치트 파일을 받으세요. 콜오브미니좀비 세이브 파일이라고 네이버에 치시면 나옵니다. 이 나오신 세이브 파일을 이렇게 공유를 왜 누르지? 이렇게 복사 눌러서 안드로이드를 찾으세요. 안드로이드 데이터 com t 뭐시기 이거 com 그거 찾으세요. 이거 콜오브 미니 이거 그래서 딱 적용시키면 이거 삭제해야 돼요. 기존 파일은 제거해 주시고 저는 이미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복사해서 옮겨 붙이시면 됩니다.